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방송에 나가. 네.
이제 이렇게 침상 키트, 뭐 캠핑카 이렇게 만들 때 구조 변경비에 대해서 사람들이 상당히 궁금해 하는데 그 구조 변경비는 그 가격 책정이 어떻게 되는 거죠?
구조 변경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 사실은 고객들이 알고 있는 구조 변경비의 순수한 구조 변경비는 아니에요.
네. 아,
고객들이 헷갈려 하시는 거는 그 구조 변경을 할 때 들어가는 돈을 전체 통과를 해가지고 구조 변경비라고 알고 있어서 그렇지 사실은 대부분이 세금입니다.
네. 아, 세금.
업체가 어떤 수고를 해서 받는 돈이라기보다는 나라가 돈 벌어서 차 샀으니까 돈 내놔 이거에 대한 비용을 합쳐놓으니까 구조변경비가 이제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알려드리면 구조변경비, 순수한 구조변경비는 뭐 적게는 30만 원, 많게는 뭐 70만 원, 80만 원 받는 업체가 있고요.
네.
그런 것들은 업체가 그냥 받고 싶은 그 수고비이기 때문에 변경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개별 소비세라든가 취등록세는 세금이기 때문에 내가 구입한 자동차의 가격과 작업한 옵션비에 대해서 5%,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30% 할인을 해요.
아, 아, 아,
세금인데.
아, 예.
그래서 3.5%의 개별 소비세를 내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개별 소비세 전체 금액의 30%가 또 교육세로 들어갑니다.
아,
담배 살 때도 교육세 들어가죠.
네, 예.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지면 3.5%에 30%가 더 붙어가지고 4.55%가 세금으로 내시는 돈입니다.
아, 거의 다 모두 세금으로 나가는 거네.
네, 거기다가 추가로 취등록세라는 게 있어요.
네,
아파트를 살 때도 내는데 자동차를 살 때 취등록세는 내셨어요.
네,
그런데 자동차를 살 때 얘는 개별 소비세의 대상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개별 소비세가 안 붙었던 거고, 하지만 옵션을 작업을 해서 그게 100만 원 옵션을 하셨던 1000만 원 옵션을 하셨던 거기에 대한 개소세도 내야 되고 거기에 대한 취등록세도 내야 되는데 취등록세는 또 5%예요.
아, 엄청나네.
그러다 보니까 5천만 원짜리 차라고 쳤을 때 부가세 제외하고 5천만 원짜리 차라고 했을 때 세금이 붙으면 4.55%니까 복잡하니까 그냥 5%라고 치고 그러면 250만 원의 개별 소비세가 붙는 거예요.
네, 예.
그걸 구조변경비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니까 구조변경비가 되게 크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아, 네. 그렇겠네요.
네.
어,
그러면 구조변경비가 저렴한 업체는 어떤 방식이냐 하면 개별 소비세를 안 내는 방식으로 차를 구조변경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아,
예를 들어서 인승 변경만 할 경우, 11인승인데 3인승으로 바꿨다.
아, 인승 변경.
그거는 구조 변경은 대상이지만 개별 소비세 대상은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런데 그럼 언제 개별 소비세 대상이 되느냐? 인승 변경이 아니고 캠핑카로 구조 변경이 됐을 때.
아,
그러면 캠핑카로 되려면 대표적으로 침상이 180cm가 넘는 침상이 만들어지면 나라에서는 캠핑카다라고 명명을 해서 개별 소비세를 부과하게 되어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좀 더 짧게 나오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 업무차로 등록이 됩니다.
네.
그래서 개별 소비세를 안 냅니다 하는 회사의 차를 보면 180cm가 안 되는 침상을 가진 경우가 많아요. 가로로 누워서 잔다던가 그런 경우가 있어서 저희도 그쪽에 대한 개발을 해볼까 고민 중이기는 해요.
아, 네. 아, 예.
조금 불편해도 출고할 때 세금을 좀 적게 내게 되니까 또 다른 면으로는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소비자 부담감도 좀 줄어들겠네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우리 가족이 다 단신이다.
네. 네.
그래서 180 이하의 침상만 있어도 우리는 여행을 충분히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긴 침상을 원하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개별 소비세가 적은 차로 구조 변경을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제작을 하나하나 했을 때 여기에 대한 세금도 항상 따라서 붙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아, 뭐 200만 원이면 또 거기에 맞는
아파트랑 같아요. 네. 200만 원의 개별 소비세, 200만 원의 취등록세가 붙는 거죠.
아,
세금 잘 걷어가죠. <laughs> 그런데 요거를 편법으로 나는 1,000만 원짜리 옵션을 했는데 편법으로 100만 원짜리 옵션을 한 것처럼 꾸며줄 수 없느냐?
엄청난 세금이네요. <laughs> 네. 네, 예. 네.
요거는 엄연히 불법이에요. 엄연히 불법이지만 업체가 눈 가리고 아웅하면은 또 눈 가리고 아웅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되는 부분이 뭐냐 하면 보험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작업한 건.
아,
내가 100만 원짜리 옵션을 했다라고 신고를 했으면 보험은 딱 100만 원만 해결을 해줘요. 차가 다 부셔져도 100만 원 이상은 받으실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혹여 업체가 그거를 하겠다 하셔도 하지 마시고 그걸 하려고 노력하지도 마시라는 거죠.
그렇죠.
결국은 억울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사고 안 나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보험은 뭐하러 듭니까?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잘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